자, 57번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2루트 x 플러스 3이고 수열 an이 a1이 1이고 an 플러스 1은 f의 an과 같답니다. 그때 an의 극한, 이거 우리가 식으로 그럼 바로 표현해 보면 어떻게 돼요? An 플러스 1은 2루트 an 더하기 3 그랬고, 맞죠? 그래놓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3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꼼삼이 쓰겠습니다. 뭐 an이 수렴하니까 냈겠지. 맞습니까? An이 수렴하니까 냈다 치면 이거 양변의 limit 취했어요. 그럼 얘는 알파는 2루트 얼마 돼요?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3. 그러면 알파 제곱은 4알파 더하기 12.
12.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마이너스 12는 0. 2, 6에다가 마이너스. 따라서 알파는 마이너스 2 또는 알파는 6 되겠습니다. 근데 음수는 못 되겠죠. 맞지? 그래서 6. 그래서 6 빼기 3 하면 3의 제곱해서 9가 되겠습니다. 됐죠?